그 맛이야?
한번 진짜 남자답게 진짜 시원하게
오.
아, 그럼 상은
원샷 한번 해주세요.
우와 진짜 못 먹어. 와 뭐야? 아, 맞아 맞다 마.
와, 뭐야 이게.
나왔다.
와.
다이어트 할 때 먹는 거래.
죽인다.
야, 진짜 진짜 배고파서 그 이거 하나 먹어야 된다 그러면 내가 사라지겠다.
형, 형,
그 식욕도 사라지겠다 이거.
와, 이게 제일 심하다. 차라리 민들레는 그 청량함이라도 있지.
형, 형. 여기 누워 있어봐.
<laughs> 쟤 뭐해?
누워 있어봐. 네.
누워 있어봐.
너 머리가 너무 노래서
아, 나 변태야.
아, 누워 있어봐.
숨어있어서 다 보여.
냄새 대박이야.
근데 양파즙 CF 들어올 수도 있어.
아, 형 출근하는 척 해봐. 여보, 여보, 늦어도 이거 먹고 가야지.
아, 여보 고마워.
우리 남편 짠.
아, 진짜 싫을 것 같아.
왜?
진짜 저런
왜?
이런
보이는 소리잖아.
왜?
그런 사람 그런 사람 있을까?
아, 귀엽지.
어?
아침 피곤해서 이제 예민한데 막.
여보 짠. 막 이러면서.
요즘 그거 몰라?
남편 출근해서 좋아하는 것 같은데?
그러니까
5만 원 좀 먹지.
코 막고 먹어.
손 떨리는 거 봐.
와, 진짜.
토할 것 같아.
어? 안 해. 사람 그렇게 나약하지 않아. 형 말할 때마다 홍삼 냄새 나.
탄산 들어있어 진짜.
나랑 대결할래?
그래서 연탄인가 봐.
누가 이기나 하자. 와, 홍삼 대박이다. <laughs>